혹시 방송 중이신가? 오! 잠깐만. 브이오디 남겨주시지. 와, 지렸다. 눈도장 한번 제대로 찍어보자잉. 예? 아, 씨발.
쫓다간 자유를 잃기 마련.
아니지? 계정 여러 명, 그래, 여러 명이서 쓰는 계정이겠지. 미드 유저가 들어온 거겠지. 음.
쏘! 옷이 그게 뭐니?
너를 끝도 없는 구렁텅이에 빠뜨려 주마. 감정 통제.
하늘이 내게 기회를 주셨다.
길 공격! 우주의 혼돈을 부러져야 비로소 자유로워져.
응? 이걸 안 들어온다고?
분노가 차오른다. 전장엔 내 운명이 있다. 암흑이 품고 있는 불길을 두려워하라.
이걸 핑을 내가 찍어줘야 되나? 아니, 야, 씨발, 어뷰다.
만물을
어? 또 잡았는데? 얘도 대상혁, 얘는 대상혁 패배해 버렸나 본데?
칼날을 받아라.
오케이, 어뷰판 한번 들어가자.
혼돈! 혼돈의 길을 택한 것이 자랑스러울 뿐.
하는, 들어온다.
난 구속되지 않.
오케이. <laughs> 앞으로 질러, 안 돼. 아, 근데, 그래, 아직은 몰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직은 몰라. 좀 더 봐야 돼, 상황을.
분노의 고삐를 풀어라.
아, 플래시가 있었네. 안녕. 뭐 하세요? <laughs> 아우, 나도 유튜브 안 했으면 그냥 토토나 쳐 걸면서 돈 쉽게 벌었을 텐데.
조화는 존속을 강요하기 위한 수.
하루 종일 abusing 하면서 하루에, 어? 하루에 오십만 원씩 벌고, 가계정 돌리면서 바로 코뚱이 인형 바로 저격 들어가면서 돈만 벌면 그만이야. 응? 나 여기 있는 거 모르나 보네.
우주의
안 돼. 아, 그래도 사일 형이 정글을 잘 돌았어. 자이라랑 거의 자이라보다 잘 먹었네. 뭐 형은 뭐다.
화염 폭풍이 온다.
경험치도 먹지마 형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약간 정글 있어서 살인척 한번 해주시고
모두 공평하지.
들어가시고. 이건 두 칸 뜯고 다음 라인까지 먹으면은 몰락이 나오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자이라가 아예 안 와야 된다는. 어? 아래에 있다.
내가
근데 요- 요즘 볼만한 웹툰이 없어. 웹툰 좀 보고 싶은데 댓글로 웹툰 추천 좀 부탁드리고.
도전만 진정한 변화를 불러온다.
판타지 액션. 괜히 게임 재미없게 하네.
이 세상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래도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안 와, 그앤 형? 어디 갔어, 이 형? 야, 그앤 형 어디 갔냐? 내가 부시 들어가는 걸 봤나? 뭐지?
포탑을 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분노가 차오른다.
포탑을 파,
모든 혼돈이
너의 차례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왜 이리 세냐? 어? 너 뭐야? 어, 분명 타격수가 안 맞는 판정이었는데?
아, 근데 대상은 솔킬 땄다. 나이스. 인생 업적 달성이요. 아, 이거 에어본이 아니지?
감정 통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은 빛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아. 와, 확실히 각이. 와, 난 그래도 이 대 일 어느 정도 할만하다 생각했는데 이게 안 되네. 이거 내가 이쪽으로 가서 어그로라도 끌어야겠다.
잡아먹힐
이거 바론 쇼부 가능성 상당합니다, 이 게임.
진실을 붙잡고
지금. 오케이.
학살 중입니다.
위치 안 와?
두려워한다.
알려줘! 아, 나이스. 나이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
아, 이 세계를 진짜 위협하는 게 뭔지도 모르겠네. 이제 나도 산
퍼스트 블러드.
너무 멀리 갔군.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거 순식간이지. 잘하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람들은 거짓말을 하지만
당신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당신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방이.
전장의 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